할렐루야. 다사다난했던 신축년 한 해가 지나고 임인년 한 해가 힘차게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는 하나님과 사귐을 통해 소원하는 모든 일을 이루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페이스메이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마라톤에는 페이스메이커가 등장합니다. 장거리 경주에서 페이스메이커의 도움 없이는 기록을 단축할 수 없다고 할 만큼 같이 뛰어주는 사람의 역할이 엄청납니다. 아마추어 대회에서 페이스메이커는 참가자들을 위해 공식적으로 역할을 합니다. 네 시간 페이스메이커는 네 시간 안에 마라톤 풀코스를 뛰는 사람으로 이 사람을 따라 뛰기만 하면 네 시간 안에 풀코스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프로 경기에서도 페이스메이커는 팀의 승리를 위해 달립니다. 삼십 킬로미터까지 선두를 달리며 팀의 속도를 이끌다가 빠집니다. 페이스메이커는 다른 팀을 견제하는 한편 자신의 팀원들이 긴장하지 않고 목표하는 속도로 달리도록 압박합니다. 사람은 혼자 달릴 때보다 같이 달릴 때 더 빨리, 더 멀리 나아갑니다. 혼자 힘으로 성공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성공에는 반드시 협력자가 필요합니다. 좋은 협력자는 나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도록 돕고 내가 모르는 지식과 정보를 알려주고 네트워크를 확장시켜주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신앙의 경주에서도 페이스메이커가 필요합니다. 빨리 가기 위해서는 혼자 가면 됩니다. 그러나 멀리 가기 위해서는 같이 가야 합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였습니다. 그는 바울의 페이스메이커로서 바울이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아니 올 한 해의 삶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과 사귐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페이스메이커의 역할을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는 우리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주님과 함께 서로서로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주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